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소개하고 올려놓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세요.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상품들을 올려놓고 있으니 많은 언니들 들어오셔서 또 참고도 하시고 구경도 하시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점점 더워지는 여름의 계절에 좀 더 시원한 거를 찾게 되는 것 같고, 시원하면서도 또 간지는 빠지지 않는 그런 예쁜 옷들이 없을까 고민들을 하실 텐데요. 오늘 또 예쁜 옷들로 한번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 직장 다니는 언니들, 또 매일같이 직장 다니는 언니들은 매일 뭐 어떤 옷을 입을까 또 고민들을 하실 텐데, 어, 오늘 제가 소개시켜주는 옷들은 직장 다니는 언니들 매일매일 옷 갈아입으시고 또 이렇게 걱정되시는 언니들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물론 뭐 우리, 어, 꼭 직장 다니지 않으셔도 다양한 우리 중년 언니들 다양하게 매치해서 입기 너무 좋은 옷들이니까 첫 번째, 음, 자닥 블라우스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요거 그린 색상을 입었고요. 이 아이는 그린 색상과 그 다음 카멜 색상, 블랙 색상 이렇게 진행을 해요. 어, 가슴 단면은 오십팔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 총 기장이 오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가 소재가 폴리 백 퍼센트. 어, 그래서 여름에 우리 이거 지지미 소재를 하잖아요. 지지미 소재는 일단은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땀이 나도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빨았을 때 뭐 후뚜루마뚜루 잘 말리기도 하고 구김이 일단 안 가서 이 아이는 정말 예쁘기도 하지만 어, 정말 여름에 막 구김 가고 또 잘 말리지 않고 입었을 때 덥고 이러면은 정말 여름이라는 그 자체가 또 우리가 스트레스가 가만히 있어도 더워서 스트레스를 쌓이는데, 옷은 정말 가볍고 막 다루기 쉬운 그런 옷들이라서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가 보시면 요렇게 목선이 과하지 않는 요렇게 야, 살짝 브이넥으로 요렇게 어, 뾰족한 브이넥이 아니라 둥글게 브이넥을 잡아주어서 목선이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도 예뻐 보이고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깔끔해요. 보시면 원단 자체가 요렇게, 어, 폴리백이라서 굉장히 시원한 원단이기도 하지만 요렇게 엠보싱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뭔가 옷이 세련되고 고급진 퀄리티가 좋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받아보시면 어, 뒤에도 그냥 깔끔하지만 얘가 소매가 참 포인트를 주었어요. 소매에. 소매에 과하게 뭐 이렇게 뭐 퍼프 소매 볼, 볼륨감 있게 막 그렇게 둔 게 아니고 이 몸통은 앞판과 뒷판은 심플하면서 소매에 과하지 않게 또 날씬해 보이게 또 부한 그런 느낌으로 살려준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러우면서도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어, 소매를 포인트를 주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 어, 이렇게 어, 과한 퍼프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퍼프가 되면은 어깨선부터 이렇게 퍼프가 시작되면은 우리 뭐 어깨에 정말 우리 중년 언니들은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 요런 어깨살들이 또 많이 찌, 어, 또 찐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깨까지 뭐 빵 해놓으면은 정말 어, 너무 안 어울리기도 하지만 부담스러울 텐데 얘는 그냥 새초롬하게 떨어지면서 여기 팔뚝 굵은 그 부분에 또 요렇게 셔링 주름을 어, 자글자글 주름을 고무줄을 넣어줘서 잡아주면서 요 밑에 내려와서 살짝, 그 다음 밑단에도 마찬가지 주름을 요렇게 전체적으로 어, 너무 예쁘게 셔링을 넣어주면서 밑단은 아주 탄탄하게 꼼꼼하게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었어요. 어, 그 다음 밑에는 이렇게 스트링끈으로 되어 있어서 뭐 치마 입었을 때 아니면 통바지 입었을 때 요럴 때 뭐 올리고 내리고부터 시작해가지고 품도 뭐 좁히고 넓히고를 얼마든지 언니들 취향껏 조절할 수 있어서 큰 장점입니다. 요거 카멜 색상이고 저는 그린 색상과 또 뒤에 소개시켜줄 렉 통바, 렉 통, 어, 치마 통바지와 매치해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요래요. 소매가 약간 한 칠 부 기장인데 얘가 절대 덥지가 않아요. 달라붙는 느낌이 없고 정말 자-, 원단 자체가 굉장히 시원하고 차갑게 느껴지는 원단이라서 정말 저는 요거 직장 다니는 언니들부터 또 아니면 하객룩으로 아니면 지인들 모임 평상시에도 그냥 후뚜루마뚜루 입어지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요 치마 통바지 요거랑 입어서 스트링끈을 쪼아서 요렇게 조금 쪼아서 올려봤어요. 요렇게 좀 짧게 어, 요렇게 해서 음, 보시면 소매 기장도 우리 언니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기장감이라서 정말 이 옷은, 어, 정말 잘 입어지는 그런 블라우스가 아닐까 싶어요. 너무 틀에 박힌 정장 블라우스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캐주얼도 아니면서 여성스럽고 우아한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아주 예쁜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어, 소매가 포인트를 아주 예쁘게 줬고 사이즈도 오부터 이 아이는, 어, 제가 우리 마른 팔팔 언니들도 품이 오십팔 정도 나와요. 근데 우리 작은 오 언니들, 아우 그럼 너무 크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느낌으로 그냥, 어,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입어주는 거니까 딱 붙게 입는 언니들은 추천해드리지 않지만 좀 넉넉하면서 여유롭게 편하게 입으시는 언니들은 작은 오 언니들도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그 다음 카멜 색상은 어, 얘가 근데 기본적으로 색상이 그린 색상이 어, 너무 쨍하지 않을까 싶은데 얘가 전체적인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 소매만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화려하고 화사하고, 화려, 화사하긴 하지만 화려해서 뭐, 어, 눈에 튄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에요. 이 카멜 색상 저 정말 추천해드려요.
얘는 정말 사람을 은은한 고급지고 우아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정말 피부가 하얗던 까맣던 어, 정말 피부톤과 상관없이 잘 매치가 되는 그런 색감이라서 정말 요 아이의 색상 추천해 드리고요. 요거 요렇게 기장을 내리면 한 요 정도 되고요. 저는 살짝 걷어 올려서 입었어요. 요거 뒤에 소개시켜줄 어, 랩 치마 통바지랑 매치해서 입었기 때문에 그냥 바지 같은데 매치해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 요렇게. 그 다음 기본 블랙 색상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 제가 입은 어, 치마 랩 통 바지예요. 요거는 치마 같아요. 언뜻 보면 어 저거 치마 아닌가 싶은데 얘가 어, 통바지예요. 통바지. 통바지에 이렇게 랩으로 이렇게 앞판 뒷판을 이렇게 어, 한때 덧대줬는데 어우 두 겹이라서 어우 너무 더울지 않, 덥지 않을까 싶은데 이 아이 마찬가지 폴리 구십오 퍼센트에 스판이 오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일단 정말 여름 소재의 폴리는 구김 안 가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시원하고 쿨 소재, 우리 왜 이렇게 냉장고 소재를 하잖아요. 정말 시원해요. 그러니까 이게 피부에 달라붙지 않고 우리 에어컨이나 선풍기 바람에 딱 찬 기운에 데우면 그냥 이게 냉장고 톤이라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전혀 이게 뭐 덥거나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입어보니까 덥지가 않아요. 저도 이거 입고 내일 어저께 뭐 우리 대낮에 제가 어, 동네에 금오산 올레길을 한 바퀴 돌았었는데 전혀 달라붙지 않아서 덥지가 않더라고요. 굉장히 시원하고 어, 요게 지금 어, 색상이 베이지 색상이고요. 그 다음 제가 입은 게 소라 색상이고, 그 다음 블랙 색상 나오고 핫 핑크 색상이 나와요. 아주 핫한 핑크 색상이 나와요. 추가적인 색상은 밴드에 사진을 또 올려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다양한 옷들도 구경하시고 또 추가적인 색상은 뭘까 하고 언니들 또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옅은 베이지예요. 약간 얘가 살짝 연한 연두빛, 실제로 받아보시면 살짝 연두빛이 살짝 돌아요. 그러면서 베이지 톤. 그냥 기본. 그 다음에 제가 입은 그 다음 소라 색상. 요래 보시면 사방으로 또 고무밴드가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앞부분에 랩이 되어 있고 얘가 통바지예요. 통바지. 너무 넓지 않는, 전체적으로는 그냥 치마 요런 느낌으로 어, 툭 떨어지는 딱 붙는 H라인도 아니고 살짝 A라인이 살짝 과하지 않게 어, 그러면서 이런 어, 이중에 덧댄 부분은 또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어서 또 뭔가 치마 같은 느낌이 들면서 또 요 허벅지 어, 요렇게 부분에 주머니로 또 요렇게 포인트를 넣어주었어요. 그래서 밋밋하지 않으면서 좀 개성 있게, 그러면서도 어, 굉장히 잘 입어지는, 후뚜루마뚜루 잘 입어지는 이거 랩통 어, 바지가 아닐까 싶어요. 이게 치마 랩 통바지예요. 이게 총 기장이 칠십팔 센티미터가 나와요. 언니들 거 뭐 기존의 옷하고 한번 센치 비교하셔서 길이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입은 모습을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요 그린 색깔 같이 요렇게 입었어요. 요렇게 보시면 여기 랩이 요렇게 바지예요. 그 다음에 뒤에도 마찬가지 보이면 요렇게 어, 통 바지고요. 어, 그래서 얘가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그냥 바지예요. 이렇게. 우리 여름 되면은 요런 랩 종류의 치마 종류 아니면 이렇게 랩하면서 어, 실질적으로는 바지지만 전체적으로 입었을 때는 굉장히 치마 입은 듯한 느낌이 드는 이런 옷들이 굉장히 많이 어, 또 원래 또 유난히 트렌드 같고요. 요렇게 요거는 사이즈가 오부터 우리 칠십칠 언니들까지 정말 예쁘게 다 입을 수 있는 아주 예쁜 그런 사이즈고요. 정말 편안해요. 허리도 너무 편안하고 일단 피부 닿았을 때 너무 시원하기 때문에 정말 이거 덥지 않습니다, 언니들. 물론 여름에는 하, 진짜 옷을 다 벗-, 벗고 다니셔도 <laughs> 굉장히 덥기 때문에 머리보다 더워요. 그렇지만 좀 더 우리가 시원한 소재로 좀 더 그래도 좀 시원하게 입으면 좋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절대, 어, 이중 랩이 있다 해서 덥지 않아요, 언니들. 어, 그래서 요렇게 요 베이지 색상과 요렇게 매치해서 입으셔도 어, 하의는 무난하면서 위에를 포인트를 줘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저는 요 베이지와 요렇게 또 카라멜 색상과 요렇게 매치해서 입어도 굉장히 우아하면서 여성스럽고 세련돼 보이거든요. 제가 요 베이지는 뒤에 시-, 어, 소개시켜줄 블라우스와 또 매치해서 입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블라우스. 요 아이 제가 숏 영상에, 어, 미리 한번 언니들 보시라고 올려놔 드렸더니 어우, 정말 많은 언니들이 이 옷이 궁금하다고 문의들 많이 해주셨거든요. 요게, 어, 소재가 제시 블라우스고요. 어, 소재는 이 아이가 면이에요. 면 소재. 그런데 구김이 그렇게 많이 가지 않으면서 얘 또한 면 소재지만 굉장히 시원한 그런 원단이기 때문에 요게 뭐 땀나서 막 달라붙거나 그렇지는 않거든요. 굉장히 쿨 소재라서 얘도 시원하고요. 요거는 보시면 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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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가릿한 이런 여성 스타일이라서 요거 블라우스가 이 블라우스와는 또 다른 느낌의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요렇게 그냥 어 뭐라 전체적으로 어깨에서 쭉 내려와서 소매를 요렇게 과하지 않는 셔링 고무로 살짝 이렇게 끝단을 요렇게 주름을 넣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편안하면서 밑단에 또 요렇게 스트링끈을 잡아 주었어요. 그 다음 뒤에는 요렇게 매치를 해줬고, 어, 이 아이는 어, 저는 그냥 한 통으로 이렇게 여성스럽고 블라우스 느낌에 어, 또 만들어 주었지만 얘가 가슴 단면은 거의 육십이 나와요. 육십이. 육십이 나오, 나와서 뭐 여기는 사이즈가 넉넉한데 얘는 또 그런 스타일로 입는 스타일이에요. 오원이들 어우 너무 크지 않을까, 아니에요. 이렇게 입는 스타일이고요. 그 다음에 총 기장이 오십이, 삼 정도 나와요. 얘가 조금 짧은 기장이긴 하지만 또 왜 짧은 기장, 어, 또 필요한 옷들이 있거든요. 요렇게 통 랩 치마 같은 거 입을 때 길면 보기 싫잖아요. 물론 얘가 스트링 끈이어서 이런 것들도 올려서 입기 참 좋지만 어, 그냥 요거 깔끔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언니들 요거 추천해 드려요. 그리고 좀 더 개성 있고 멋스럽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 추천해 드리고요. 제가 요거 한번 입고 나와 보겠습니다. 요렇게 입고 나왔습니다. 어, 너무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 그런, 어, 블라우스인데요. 요거 랩 치마통 베이지 색상과 이렇게 매치해서 입어봤어요. 어, 요거 진짜 목선은 그냥 요렇게 라운드로 깔끔하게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 소매가 요렇게 잔주름을 쫙 넣어주면서 이 고무밴드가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얘는 팔꿈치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런 기장감이고 굉장히 불편하지 않으면서 전체적으로 요런 느낌이지만 몸이 요렇게 그냥 있을 때는 이게 싹 좁혀지면서 그냥 이렇게 움직였을 때 굉장히 볼륨감이 어, 있다가 없다가 굉장히 개성 있고 되게 예쁜 그런 블라우스예요. 요거는 진짜 언니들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을 늘 좋아하시고 즐겨 입는 언니들은 정말 강추드리고요. 아, 이런 거 부담스러워 하시는 언니들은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어, 요거는 정말, 어, 기장감은 이렇게 해서 딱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기장감이라서 너무 이렇게 치마 같은 거 잘 입고 다니시는 언니들, 아니면 이런 통바지 같은 거, 어, 왜 이렇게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쿨바지 나오는 그런 통바지 종류도 많잖아요. 물론 저도 몇 번 소개를 해드렸지만 그런 라인의 옷들을 좋아하시거나 마바지, 마통바지 즐겨 입는 언니들 정말 추천해드려요. 길이감, 어, 그런 바지에 매치해서 입으시면 정말 예쁜 그런 블라우스고요. 색상은 이 아이가 머스타드 색상이고요. 너무 예뻐요. 약간 연두빛이 돌면서 아, 그냥 입으니까 굉장히, 어, 굉장히 내가 예뻐 보이는 그런, 어, 제가 예쁜 얼굴이 아니지만 이 옷을 입었을 때 굉장히, 어, 굉장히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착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블라우스인 것 같아요. 저는 스트링을 좀 많이 쪼아서 이렇게 넣어서 요거랑 매치해서 입어봤어요. 요거 사이즈 오오부터 칠칠 언니들까지 추천해 드리고요. 저는 이 옷 정말 오오 육육 언니들 정말 입으시면 너무 예쁘고요. 물론 칠칠 언니들도 어 뭐 가슴이 좀 많이 크다거나 어깨가 넓으신 언니들은 추천해 드리지 않아요. 어 그렇게 해서 아니면 칠칠 언니들도 평상시에 이런 스타일을 즐겨 입는 언니들 입으시면 너무 사랑스럽고 예뻐요. 요거. 음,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저는 머스타드 색상을 입었지만 완전 화이트 색상이 나오고 블랙 색상이 나와요. 우리 칠칠 언니들은 조금 어, 요 색상도 예쁘지만 블랙 색상 입으시면 굉장히 또 은은하니 어, 탁한 게, 얘는 디자인 자체가 탁하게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서 블루 색상도 추천해 드릴게요. 어, 좀 작은 언니들은 화이트나 요 색상 입으시면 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치마 제가 요 베이지 톤과 매치해서 이렇게 같이 입어봤어요. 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요거는 요렇게 정말 놀러 갈 때 요런 거 하나 딱 입고, 또 우리 왜 언니들 선글라스 하나씩 다 갖고 계시잖아요. 어, 해외여행이든 어디 놀러 가실 때 요렇게 쓰시고, 우리 요거 목걸이 지금도 너무 많이 주문해 주시는 요런 어, 스카프 목걸이에 그냥 편안한, 얘는 바지지만 정말 후뚜루마뚜루 해외여행을 가시던 어디 뭐 국내 여행을 가시던 가실 때 요래갖고 그냥 가방을 하나 메시고 가시면 정말 와, 정말 중년이지만 옷을 정말 멋지게 잘 입었구나 하는 그런 어, 아주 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소리를 안 들을까 싶네요. 어, 그 다음 제가 또 어, 후뚜루마뚜루 우리 언니들 편안하면서도 시원하게 입어지는 요거 어, 카라 카라 사각 스트링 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아사면이에요. 굉장히 하늘하면서 시원한 아사면이라 어, 여름에 우리 아사면은 정말 고급지면서도 굉장히 입었을 때 같은 면이라 하도 왠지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 그런 면 소재이고요. 어, 그냥 딱 봐도 너무 시원해 보여요. 카라가 있고 요렇게 오픈되어 있고 요 가죽으로 포인트 한번 주머니 넣어줬고요. 전체적으로 사각 모양을 해줬지만 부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얘는 디자인 자체가 부하게 디자인을 만들지 않았어요. 카라가 들어가면서 잡아주면서 여기 밑에 요 목넥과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밑에는 또 스트링끈이 되어 있어서 요것 또한 길이 조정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는 길이 조정이고요. 이렇게 화이트 색상, 그 다음 네이비 색상, 네이비 색상도 절대 탁하지 않고 굉장히 시원해 보이는 그런 색상이에요. 얘가 작년에는 라운드로 해가지고 제가 언니들 영상에 올렸을 때 너무 많은 언니들이 사랑을 줬어요. 그때 네이비가 정말 많이 나갔었거든요. 이거 이제 원단하고 다 디자인 똑같은데 이제 카라를 좀 넣어봤어요. 그래서 또 이렇게 새롭게 나왔어요. 올해는 제가 이거 한번 입고 나와보겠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색상을 입고 나와봤습니다. 너무 시원해 보이고 가볍고 정말 안 입은 듯 너무 가벼워요. 그러면서 얘는 정말 그야말로 아무 때나 편안하게 입기 너무 좋은 그런, 어, 아, 정말 너무 시원해 보이고 너무 시원하고 가볍고, 제가 화이트 색상을 입었지만 절대 비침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요 아이는 사이즈가 우리 육육칠칠 언니들은 작은 사이즈 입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팔십팔 사이즈, 구십구 사이즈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큰 언니들, 어, 우리 구미아는 언니는 옷은 예쁜데 옷이 다 작아요 하셨던 언니들, 우리 팔십팔 사이즈 언니들 꽤 많이 문의 주셨었는데 팔십팔 언니들 정말 강추드려요. 요거 정말 사이즈별로 나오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정말 잘 편안하게 다 어느 사이즈든 다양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없을까 생각하고 이렇게 바잉형, 그러니까 작년에는 사이즈가 없었어요. 근데 올해는 때마침 사이즈도 다 이렇게 사이즈별로 나와서 정말 와, 우리 언니를 좋아하겠다는 마음으로 갖고 왔으니까 이거 큰 언니들 정말, 어, 강추드립니다. 어, 요렇게 저는 요렇게 다음에 제가 또 요 청 반바지, 어, 요 청 육부 반바지 요거랑 같이 한번, 어, 요것도 바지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소개하기가 시간상 다, 어, 못 보여드리고, 어, 요거 네이비 색상, 네이비 색상도 너무나 시원해 보여요. 정말 탁한 그런 네이비가 아니고 얘가 사각 모양의 화이트로 이렇게 사각을 넣어줘서 탁하지 않으면서 얘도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저희 뭐 화이트 네이비 정말 두 색상 어, 언니들 정말 추천해 드려요. 화이트 색상은 기존에 잘 안 입는 언니들은 요 네이비 정말 추천해 드리면서 무난하면서도 얘도 굉장히 영한 느낌을 갖고 있고요. 어, 화이트 색상은 그냥 아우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 다음 소매는 우리, 우리 중년 언니들, 어, 정말 햇빛 가리기에 너무 좋고 요게 아주 얄쌍한 아사면이라 정말, 어, 그렇다 해서 뭐 화이트 입었을 때 전혀 비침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캐주얼하게 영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툭 접어서 그냥 이렇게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시면 되고요. 좀 자외선 차단이나 좀 이렇게, 어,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이런 이렇게 길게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요 강추드리고요. 이 스트링크는 뭐 짧게 길게 뭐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고 사이즈도 우리 팔십팔, 구십구 사이즈까지 나와요, 언니들. 그러니까 꼭 요럴 때 한번, 어, 소장해 놓으시면 정말 예쁜 옷 시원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놀러 가실 때 요렇게 시원하게 입고 요런 바지, 제가 요 바지는 청 반바지 요 바지는 다음 영상이나 한번 제가 꼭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정말 매장에서 너무 잘 나가는 그냥 맛배기로 오늘은 요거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놀러 가실 때 그냥 딱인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시원하게 또 후뚜루마뚜루 잘 입어지는 어, 블라우스와 또 랩 통바지와 이렇게 또 시원한 남방 카라까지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어, 언니들 이제 점점 더워지고 하시는데요. 덥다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또 친구들 만나서 시원한 카페 같은 데 가서 커피도 한잔 하시고 늘 한 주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예쁜 옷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